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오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갈색 향기와 칠 번 월드킹맨 출발이 더딘 사이 관심권인 육 번 베스트선 좋은 움직임 보여줍니다. 그 바깥쪽으로는 팔 번 스마트파워, 안쪽에 삼 번 시크릿 플레이까지 관심을 모으는 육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베스트선 유지하고 있고 그 바깥쪽으로 팔 번 스마트파워가 이 위로, 이때 외곽에서 십일 번 크레이지러브까지 선두권 가세하면서 육 번, 팔 번, 십일 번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했고 십 번 유청파와 삼 번 시크릿 플레이가 사, 오 위권 안쪽 자리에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베스트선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스마트 파워가 이 위로, 그 바깥쪽 십일 번 크레이지러브와 십 번 유청파 삼, 사 위권에서 삼 번 시크릿 플레이까지 뭉쳐 있습니다. 외곽에서는 구 번 항구스타와 칠 번 월드킹맨까지 가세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경주 이끌었던 육 번 베스트선, 바깥쪽에서 팔 번 스마트 파워, 육 번, 팔 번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십 번 유청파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육 번, 팔 번, 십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베스트선의 안쪽에서 십 번 유청파, 그 바깥쪽으로는 팔 번 스마트 파워입니다. 근소하게 앞서 나오는 육 번 베스트선, 안쪽에 십 번 유청파와 바깥쪽에 팔 번 스마트 파워, 이때 외곽에서는 칠 번 월드킹맨까지 앞서 있는 마는 육 번 베스트선, 안쪽에서 십 번 유청파입니다. 육 번, 십 번 두 마리 접전, 선두 육 번 베스트선, 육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섰고 팔 번 스마트 파워 삼 위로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오경주 관심권의 육 번 베스트선 경주 이끌었습니다. 경주 막판까지 십 번 유청파가